자, 25페이지 2번을 보시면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무슨 조건 눈에 딱 들어와요? 뭐 우리 열심히 많이 공부했으니까 무슨 조건?
자연,
자연수 조건 눈에 확 들어오죠.
네.
맞나? 아, 이건 기본적으로 노가다가 좀 들어가겠네 라는 생각과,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한테 묻고자 하는 공식은 이건 것 같아요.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e의 ax승 마이너스 1이 얼마라는 거? a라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일반화 시켜서 하면은, 쌤이 이거 아주 무지막지하게 만들어줬었지. Ax분의 b의 cx승 마이너스 1 뭐 이런 것까지. 맞습니까? 그럼 요거 어떻게 되는 걸로 기억합니까? A분의 c 곱하기 ln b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게 아무리 이렇게 흉측한 모양이 된다 하더라도 누구는 살아있다는 거.
1,
1은 살아있다는 거. 알겠죠? 1을 우리가 사수해야 된다. 예쁘게 모양을 변형해줘야 된다. 그럼 다 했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그러면은 2x분의 e의 ax승 친구야 마이너스 1 데리고 올게. 저 마이너스 4에서 그러고 났더니 3 있으니까 맞죠? 그럼 3으로 묶으면 e에 어떻게 됩니까? Bx승 마이너스 1 예쁘게 변형이 됐죠. 그럼 요거 하면 몇 분의 몇 되겠어요? 2분의 a 맞죠?
2분의
그 다음에 요거 하면 얼마 있고 3 있고 2분의 b 요렇게 되겠죠. 그게 얼마라는 겁니까? 10. 그 양변에 2 곱해서 정리하면 a 더하기 3b는 얼마 되겠습니까? 20.
4,
맞지? 20. 그럼 a 곱하기 b의 최대값이니까 이제 그냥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그냥 세면 되는데, 그냥 해보면 되는데, b 기준이 낫다, a 기준이 낫다?
A 기준, 아, B 기준,
B가 낫죠. 계수 큰 거 맞죠?
네,
자연수니까 b가 1인 것 같으면 17, 2인 것 같으면 얼마?
14,
14. 금방 가네 맞죠?
네,
3인 것 같으면 11, 4인 것 같으면은 8 맞죠?
8,
5인 것 같으면은 5 되나요?
5.
6인 것 같으면은 2 되겠고 맞죠? 곱의 최대값 17, 요거 28, 그 다음에 요거 얼마? 33, 이거 얼마? 32, 이거 얼마? 50, 25, 이거는 12 맞나? 그럼 33이 그중에 제일 크네요. 정답은 4번. 할만하죠?